성대신문이 제1700호를 맞이했어요. 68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성대신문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1954년 9월 20일 성대신문이 주간성대라는 제호로 창간됐어요. 성균관대학교가 현대대학으로 개교한 지 9주년쯤 대학교 본관인 석조교사가 겨우 준공되던 때였는데요. 당시 협소한 장소와 적은 예산을 가지고 초보적인 수준의 제작에 임해야 했어요. 성대신문은 학내의 소식 전달과 여론 형성을 목적으로 학내 언론기관 중 가장 먼저 탄생했어요. 1963년 주간 성대에서 성대신문으로 게재했어요. 1994년 성대신문의 축세판 제2권 발간을 맞이해 마련한 자리에서 김재웅 기자님이 하신 말씀에 따르면 이 무렵 성대신문이 학내에서 갖는 영향력이 강해 배포증을 나눠줄 정도였다고 하네요. 성대신문은 1990년 10월 29일 발간한 1061호부터 가로쓰기를 시행했어요. 독자의 76%가량이 가로쓰기 변경에 동의한다고 했지만 신문의 무게감이 떨어진다, 한자 표기에 적합하지 않다며 세로쓰기와 한문 병용을 주장했던 교수진의 반대가 있었다고도 하네요. 단순히 세로가 가로가 된 것 이상으로 한문 병용 없는 한글 기사와 한글 제호로 변경을 추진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성대신문이 걸어온 길에는 여러 시련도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1998년 학교 측이 성대신문 제1240호의 배포를 불허하는 사건이 있었어요. 해당 호에는 허위보도 판결을 받은 조선일보를 비판하는 조선일보를 반대하자라는 사설이 있었습니다. 당시 성균관대학교의 정범진 총장과 성대신문의 이승환 편집장이 면담을 했으나 합의에 이르지는 못했어요. 이후 본지는 1240호 신문을 허가 없이 학우들에게 직접 배포했고 이에 총장은 편집장과 기자 9명에게 징계를 내렸어요. 성대신문은 학내에서 높은 영향력을 발휘했는데요. 성대신문 창간 50주년에 진행한 여론조사에서 성대신문이 학내 미디어 중 영향력이 가장 높다고 밝혀졌어요. 그 이유로는 학내 언론 중 가장 독자가 많고 정보를 신속하게 전달하기 때문이 있었는데요. 해당 기사를 작성한 안상준 기자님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어요.
보람이 굉장히 크죠. 뭐 단지 저희가 잘해서 됐던 게 아니라 과거에 선배님들이 쌓아오셨던 역사가 지금까지 묻어났던 게 아닐까라는 기분 때문에 좀 새삼스럽게 자부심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됐었고요. 직접 이제 트럭 타고 이제 수성관부터 쭉 600주년까지 내려가면서 배포를 직접 해봤던 그런 기억들도 나는데, 이제 월요일 아침에 배포했던 신문들이 그래도 월요일 오후 정도 되면 한 반절 정도는 이상 없어져 있던 것 같아요.
화요일이 되면 그 자리가 거의 다 비워졌고 그러고 나면 기분이 좋죠. 분명히. 우리는 굉장히 갇혀진 한정된 지면 안에 정제된 이야기를 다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참 어려운 건 압니다만 기획성 보도가 늘어나지 않으면 학우분들이 우리 거를, 우리 성대신문을 계속해서 읽고 얘기를 다뤄주실 거라고 기대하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단신성 보도가 있다면 저는 오히려 어찌 보면 대단히 과감하게 줄이고 조금 더 특히 더 기획성 있는 보도로 모든 지면이 좀 다뤄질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2000년대 중후반 성대신문의 가장 큰 변화는 바로 판형의 변화와 직면인데요. 판 전환으로 면수가 늘어나게 되었어요. 이에 따라 다양한 특집 기획과 새로운 코너가 생겨났고 스포츠면도 이때 처음 생겼다고 하네요. 기존에 존재했던 지면상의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구성을 시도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대판으로 하다 보니까 종이의 양이나 이렇게 비용 문제 때문에 일면이 아니고서는 거의 뭐 흑백으로 나갔었어요. 사진이 일단 흑백으로 가니까 좀 보는 사람 입장에서 안 읽히는 게 있었고, 그래서 컬러면은 되게 늘리고 싶다 늘리고 싶다 얘기는 했었는데 항상 하면 비용 얘기가 들어가다 보니까 차라리 베를리나판으로 바꿔서 아예 시스템을 다시 짜자. 그 다음에는 이제 판을 바꾸고 면이 늘어나니까 그 면은 이제 새로운 기자들이 이제 채워 나가야 되잖아요. 새로운 컨텐츠나 새로운 기획 코너 같은 게 되게 많이 생겼어요, 그때 당시에. 어쨌든 기존에 이제 규정에 이제 일면에 뭐가 들어가야 되고 이런 것들을 제외한 새로운 공간이 생기니까 기자들도 약간 좀 더 새로운 시도를 그때부터 할 수 있게 되지 않았나.
2021년 2학기 뉴미디어부가 새롭게 출범하면서 현재의 부서 체계가 갖춰졌어요. 뉴미디어부는 기존 사진부의 위상을 이어받으며 추가로 인스타그램, 유튜브에 올라가는 콘텐츠를 만드는 데 주력한 부서인데요. 출범 이후 많은 카드 뉴스와 영상을 새로 제작하며 활발히 활동하고 있어요.
2021년에 당시 편집장을 중심으로 성대신문의 변화가 필요하겠다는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플랫폼이 모바일 중심으로 변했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어떻게 하면 독자들에게 더 쉽고 가깝게 다가갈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이 이어진 건데요. 그런 논의 끝에 뉴미디어부를 만들자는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현재 독자층에게 친숙한 콘텐츠를 만드는 뉴미디어부의 출범은 성대신문의 영향력을 제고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또 이렇게 높아진 영향력은 또다시 좋은 기사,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성대신문은 학우들에게 정확하고 다양한 정보를 전달하며 성대를 밝히는 빛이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